루버월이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대지에서 유일하게 열려있는 방향이 이쪽, 서쪽으로 열려있어요. 이 건물인데 남쪽, 동쪽, 북쪽은 다 막혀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건물로서는 엄청나게 불리한 조건의 대지 환경이다 라는 얘기인데, 이걸 완벽하게 해결합니다. 그것도 우리가 주변에서 너무 흔하게 볼 수 있는 건축 재료로. 우리가 있는 북반구에서 보면 이 기울어진 방향이 여름엔 태양 쪽으로 이렇게 향하죠. 이거 아마 초등학교 때 남중고도라고 배운 내용인데, 그러니까 여름에 남중고도가 높은 서양의 직사광선, 이건 차단하고 겨울엔 반대로 빛을 실내 깊숙이 끌어들이기 위한 방법으로 바로 이 지구과학의 원리를 응용하고 있는 거죠. 이 루버를 건물 외장재로 사용한 거예요. 루버가 서측면 아래쪽에서 시작해서 남측면 위쪽까지 이렇게 쭉 둘러싸서 설치되어 있는 건데, 중요한 건 루버의 각도예요. 이 각각의 위치마다 철저히 태양의 높이를 계산해서 맞춰 놓은 거죠. 사십구 도에서 칠십구 도까지. 그러니까 여름의 태양의 높이, 겨울의 태양의 높이, 이걸 고려한 정밀한 과학이 루버 각도에 숨어 있는 거예요. 실제로 카페 내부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여름 늦은 오후였는데도 직사광선은 없고 대신에 이제 환한 걸, 이걸 볼 수 있어요. 네, 이 건물 일 층은 카페고 이 층하고 삼 층은 주거 공간이거든요. 건물의 북측면을 가서 보시면 이렇게 창문이 있는데, 이거 자세히 보시면 외부 창틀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틀어져 있어요. 주거 공간이다 보니까 이 왼쪽 편에서의 시선을 차단해 주려고 그런 목적으로 일부러 여기를 이렇게 더 들어놓은 거예요. 여기는 낮고 뭔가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란 걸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러니 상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낮엔 불필요한 빛을 막아주는 루버가 밤엔 반대로 저 안쪽에서부터 아름다운 빛을 발산해주고 있는 거죠. 매일매일이 새로운 파주의 루버월이었습니다.